도청 정면입니다. 안민관, 뒤에는 검무산. 야, 이건 소나무 숲길이 좋은데? 야, 지금 시간에 오니까 시원하네. 이게 자연 소나무 그대로인 것 같아. 새로 조성한 게 아니고 원래부터 있는 숲. 아, 멋지게 바꿔졌네. 이제 그 사이에 잡목들은 없애고 소나무는 다 남겨놓은 것 같아. 멋진 산책길입니다. 야, 이건 소나무 숲이 저까지 길어. 잘 만들어놓은 숲이. 이게 포장되지 않고 그냥 흙길이라서 더 좋은 거야. 야, 이거는 소나무 숲이라서 공기도 맑고 경북도청 청사 내에 있는 소나무, 이거 청사 내인가? 내는 아니지.
같이.
도청 옆에 있는 소나무 숲길입니다. 도청 청사와 이어져서 조성되어 있는 소나무 숲길입니다. 이 소나무는 새로 심은 게 아니고 원래부터 있던 소나무를 숲을 정리해서 잡목들은 없애고, 아, 이름 자체가 소나무 숲이야. 아, 멋지네. 조금 더 걸어야 되겠다. 공원을 아주 멋지게 만들어놨네. 범위도 큰데 저쪽으로도 한참 범위. 이게 천년숲이란 거 아니야?
맞아요.
그 공원 이름이 이게 천년숲 공원이고. 이건 소나무 크네. 그 사이사이에 평상을 놔놨습니다. 어린애들하고 나들이 소풍 나와도 좋은 곳이네. 소나무 숲길 이렇게
황토, 황토길.
밟는 거예요.
응, 황토길.
아, 이 소나무는, 이거는 뭐예요? 느티나무지? 오래된 나무인데, 이거. 멋있네. 무슨 나무인가 보자. 오호수. 수종은 느티나무 250년.
느티나무?
1982년도 40년 전에 250년이 거의 300년 다 됐네. 안동시 풍천면 갈전리네, 여기. 이야, 크다. 야, 이 나무가 참 신기하네. 이게 밑에, 밑둥치는 뭐 엄청나게 컸네. 너댓 명이 둘러싸야 되겠는데? 이거 좋은 나무네. 완전 흙길입니다. 황토길. 맨발로 걷는 황토길. 맨발로 걷는 황토길인데, 지금 맨발로 걸을 수 없어서 잠깐만 걷다 가겠습니다. 이거는 놀이터도 있고, 콩알이다, 이거. 콩알. 여기도 걷는 데네. 공연장. 수변공원. 황토. 천년숲 황토길 오감만 족장.